6번부터 하겠습니다. 저희 방금 5번까지 했구나. 그죠? 이게 6번? 같이 보면 빠르게 좀 할게 얘들아. 할 줄 아는 것 같아가지고 너희가 이제 첫 번째 코사인에 같이 얘들아. 코사인에 2파이 플러스 세타야. 오케이? 그러면 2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건 2파에서 세타만큼 갔을 때의 이 점일 때 y 값이니까 똑같이 생긴 모양이라는 건 이 모양과 이 모양 똑같이 생겼으니까 세타만큼 왔을 때 이 y가 똑같을 거니까 코사인 세타가 정답이겠죠. 그렇습니다. 같이 봐 얘들아. 코사인의 마이너스 세타가 마찬가지다. 소연아, 봤을 때 마이너스 세타만큼 왔을 때의 이 점일 때 y 값을 원하는 거야. 그러면 이 모양 이 모양 어차피 y축 대칭이니까 똑같이 생겼으니까 세타만큼 왔을 때의 y 값과 똑같은 거니까 이게 코사인 세타하고 똑같겠죠. 다음 코사인에 똑같이 하는 거다. 마이너스 2파이 빼기 세타야. 똑같이 할게 얘들아. 그럼 얘를 보면 마이너스 2파이랑 뭐 강하구나. 그래서 이거에서 세타만큼 갔을 때의 이 점에서의 y값 되는 거니까 이 모양하고 이 모양 똑같이 생겼으니까 세타만큼 왔을 때 y값 똑같은 거니까 코사인 세타 되겠지. 다음 코사인의 파이 빼기 세타다. 마찬가지야. 파이 빼기 세타라는 건 이거에서 세타만큼 왔을 때, 잘 봐. 이거에서 세타만큼 왔을 때의 이 점의 y값이야. 봐봐 얘들아, 오해하면 안 돼. 근데 막 봤을 때 우리가 여기 잘 들어. 여기 있는 이 점과 여기 있는 이 점은 점 대칭돼 있어. 이게 이 점에 대해서 이 점과 이 점은 점대칭이라고. 무슨 말이냐면 1하고 마이너스 1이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지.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세타만큼 온 거하고 여기 세타만큼 온 게 값 y값 y값의 절대값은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세타만큼 온 거하고 여기 세타만큼 온 게 부호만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야. 할 줄 알아야 된다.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코사인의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야. 똑같이 할게 얘들아. 그럼 여기서 여기 있는 이 모양 봤을 때 세타만큼 왔다라는 건 이 모양이란 건 사인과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세타만큼 와주시면 사인 세타가 바로 정답 되는 겁니다. 다시 풀어보시고
쌤 9번 다시.
다시 이렇게 봐. 그럼 보면 봐. 내가 봤을 때 파이에서 세타만큼 왔을 때의 이 점의 y 값을 구하는 게 목표야. 봐봐. 2, 1하고 미안, 2 마이너스 1과 2, 1이라는 건 여기 있는 대칭되어 있는 거 따라왔지. 그럼 내가 여기서 세타만큼 간 거하고 여기 세타만큼 간 게 대칭되어 있는 거 따라왔지. 됐어? 이거 여기 세타만큼 넣었을 때 이거하고 이거 부호만 다르니까 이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하고 코사인 세타라는 게 부호만 다르니까 마이너스 1을 붙여준 거야. 됐니? 직접 다 해보십시오.